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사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오월은 오월 칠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에코프로 영상입니다. 액면 분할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느새 주가는 십만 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예전 주가로 환산을 하면 오십만 원이죠. 이번에 에코프로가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아시는 것처럼 적자로 전환하면서 충격을 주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이 분기 실적마저도 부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은 반등하고 있는데 에코프로만 지금 거꾸로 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에코프로가 언제쯤 반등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소식이죠. 에코프로 비엠이 이 분기에도 적자를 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증권회사들도 에코프로의 목표 주가를 하향하고 있는데요. 에코프로 비엠의 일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는 잘 나왔지만 재고자산에 대해서 평가 충당금 환입액을 제외하면은 시장 예상치보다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목표 주가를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삼성증권에서는 낮췄고요. 그러면서 이번 이 분기에도 영업 손실이 백억으로 또다시 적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그 이후로는 여전히 유럽에서의 전기차 시장이 안 좋고 일부 완성차 업체에서 재고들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당분간 실적 모멘텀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키움에서도 비슷하게 이 분기에 영업 손실이 백십사억 정도를 볼 것으로 예상했어요. 그 이유는 평균 판매 단가 에이에스피 하락세가 지속될 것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전분기 대비해서 감소할 것으로 봤어요. 하나투자증권도 목표 주가를 삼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으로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에코프로의 중요한 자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큰 영향을 차지하죠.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이 에코프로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치죠. 이런 소식 때문에 액면 분할 이후에도 에코프로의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차전지 종목들은 지금 실적 발표 이후에 반등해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간단합니다. 에코프로가 거래 정지되어 있는 동안 다른 종목들은 계속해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하락을 마무리하고 상승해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에코프로는 거래가 정지되어 있는 구간에 하락하지 않았죠. 그 부분이 지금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가의 방향이 살짝 다르지만 에코프로도 이번 일 분기 실적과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주가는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이차전지 업황이 언제부터 좋아질 것인가 이 부분인데요. 아시는 것처럼 이차전지 종목들은 대부분 비슷한 흐름을 보이죠. 그래서 개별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차전지 업황에 대한 분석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업황이 살아나야 대부분의 이차전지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 이어서 이차전지 업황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에코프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전기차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대부분의 이차전지 종목들이 일 분기 실적 안 좋게 나왔습니다. 가장 큰 하락 원인은 바로 이번 일 분기에 배터리 판매 가격의 하락이죠. 일 분기에만 판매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번 이 분기에도 니켈 등 주요 원재료가 하락하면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분기까지도 전기차 업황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요, 이 분기에도 판매 가격이 내려가니까 고객사들은 오히려 낮은 가격에 매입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 분기에는 고객사들의 재고를 충당하기 위한 수요, 이 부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고요. 특히 아시는 것처럼 최근 이 분기에 환율이 많이 올라왔죠. 이와 관련해서도 실적이 개선되는 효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분기에는 어느 정도 실적이 개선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지금 당장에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대선 때문이죠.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미국 대선에 나오는데 본인이 당선되자마자 첫날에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폐기하겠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미국은 대선과 관련해서 칠월과 팔월 달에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그때 공약을 내세우면서 본격적으로 전기차 죽이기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우선은 칠, 팔월 달에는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 점을 참고하셔야 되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미국의 대선이 끝나면 이제 이러한 노이즈가 없어지기 때문에 대선 이후부터는 우리가 전기차 업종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기는 사 분기가 되겠죠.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지엠이 북미 지역에서 신차를 일곱 종이나 출시를 합니다. 하반기에 북미 쪽에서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살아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테슬라가 모델 Y를 대대적으로 개량한 주니퍼라는 모델이 출시되죠. 그 외에도 사십육 시리즈 배터리가 본격적으로 수주가 되기 때문에 대선 이후 사 분기에는 전기차와 관련해서 우리가 기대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한편 에코프로도 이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죠. 하반기 반등을 위해서 이차전지 소재와 공장에 전략적으로 투자를 합니다. 작년부터 헝가리에 양극재 생산 공장을 짓기 시작했죠. 예정대로 진행이 되고요. 추가적으로 헝가리 이 공장도 투자를 검토 중이에요. 자금은 보유하고 있는 사천삼백억의 현금성 자산 그리고 영업현금 흐름을 통해서 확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전구체 삼, 사 공장에 대한 신설 투자를 계획대로 진행하죠. 내년 하반기 완공이 목표인데 그렇게 되면 내년 하반기에 전구체 십일 점 육만 톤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도 고객사와 논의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인도네시아의 니켈 제련소 큐엠비에 대해서도 투자를 완료했고요. 리튬 광산도 추가 투자하기 위해서 검토를 하고 있죠. 앞으로 큐엠비에서 니켈 생산량이 늘어나면 지분법 수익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량이 늘어나면 상품 매출 증가까지도 기대할 수 있죠. 그래서 당분간 시장 침체가 이어지겠지만은 이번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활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원가 절감이죠.
현재 에코프로는 원가 혁신 태스크포스를 구성해서 향후 이 년 동안에 삼십 퍼센트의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추진하고 있어요. 그러면 매출이 똑같더라도 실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얻어올 수 있고요. 나중에 전기차 업황까지 회복이 된다면 실적은 더욱더 큰 폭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에코프로 주가가 굉장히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chasm이죠. Chasm. 최초의 얼리 어답터들이 이미 구매를 끝냈고요. 지금은 대중으로 전파가 되기 위한 그런 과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전기차 업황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고요. 현재 봐서는 전 저점인 구만 육천 원, 예전으로 따지면 사십팔만 원이에요. 여기는 이탈하지 않고 이 구간에서 바닥권을 형성하면서 완만하게 우상향하다가 하반기로 갈수록 본격적으로 업황 회복 이야기가 나오면 주가 역시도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이 분기까지는 다소 안 좋을 수 있지만은 연말로 갈수록 전기차 업황이 회복된다는 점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기다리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에코프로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에코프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